에서 정의된 두 함수가 있는데 한 점에서 만나도록 k의 최대값을 m이라고 해서 7m을 구하래요. 그죠? 그럼 너가 7m을 나오니까 m이 7분의 몇 꼴 나와야 되네. 그지? <laughs> 느낌 뭐죠? 자, 그럼 일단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자. 뭘 할 수 있습니까? 표준형으로 붙이겠습니다. X 빼기 1에 마이너스 3 쓰고 x 빼기 1 쓰면 플러스 3이니까 더하기 3 쓰면 되죠? 쌤 좋아하는 하트 하면 3 빼기 3 이렇게 되나요? 자, 두 번째. 점근선이 x는 1, y는 3 맞습니까? 이렇게 해서 x는 1이 되고 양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건데 2분의 9부터 8까지만 본다니까 뭐 2분의 9부터 8까지, 그죠? 여기 지금 2분의 9, 8 뭔 소리인지 가요? 그럼 지금 필요한 친구는 누구만 필요하냐면 이 친구만 필요한 상황이네. 앞에 친구는. 두 번째 친구는 뭐냐면 루트 2 플러스 k니까 어떻게 생긴 친구냐면 원래 루트 2는 이렇게 생겼는데 더하기 k거든요. 근데 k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이렇게 생겨서 교점이 하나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떻게 이렇게 생겨서 교점이 하나일 수도 있지. 여기 사이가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교점이 다 몇 개가 되는 거예요? 한 개씩 되겠네. 이해가요?
네.
끝났지 그럼. 뭐가 끝났어? 아, 요점 지나는 게 포인트, 요점 지나는 게 포인트. 즉 뭐야? 2분의 9, 여기다 2분의 9를 넣어야 돼. 2분의 9를 넣으면 어떻게 돼? 2분의 9 하면 2분의 몇이에요? 9에서 1 빼면 2분의 7 분의 3 빼기 3 이렇게 되고, 그리고 얘는요 8 넣으면 8, 7분의 3 빼기 3 이렇게 되네. 요 두 점이 포인트인 거지. 이해가요? 그래서 그 두 점을 어디다 대입하면 돼? 여기다 대입하면 돼. 근데 k가 최대거든? K가 이때 이 점이 뭐예요? 이 점이 k잖아요. 맞아요? x에다 0 넣었을 때? 그럼 최대는 제일 위에 올라간 요 하늘색 지날 때 아니야? 아, 그럼 얘만 대입하면 되지, 여기다가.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뭐야, 이거? 7분의 6. 7분의 6 빼기 3.
루트 2 곱하기 2분의 9 더하기 k인 거고, 뭐예요? 그럼 3 더하기 k. 이해가요?
네.
얘 넘기면 어떻게 돼요? 7분의 6 빼기 6이 뭐가 된 거야? k가 됐네. 이해가? 선생님 왜 계산 안 했는지 알아? 어차피 뭐 곱할 거니까. 여기 이게 바로 뭐야? 이게 m이야. 아저씨. 7 곱해야 돼. 그지? 그럼 몇 나와요? 6 빼기 7, 6, 42. 그럼 몇이야? 36? 아, 마이너스 36? 1번? 아?